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티비입니다. 아, 이번에는 블룸버그에 올라온 한국 관련 그 뉴스가 있어서 지금 알려드립니다. 여기 보면 그냥 번역기를 돌렸어요. 이거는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이게 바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세계 최대의 풍력 발전단지로 거듭난다, 그런 내용이에요. 이유는 삼면이 바다다, 그거예요. 어, 여기 보면, 근데 여기 이 기사의 핵심은 뭐냐면은, 그건 좋은데 해수의 흐름이 틀어지고 그 바다 생태계가 파괴되기 때문에 어부들이 반대한다, 그런 기사도 같이 있어요. 그 한반도, 나, 한반도 남서쪽, 남서쪽이니까 아마 목포나 뭐 이런 쪽이 되겠죠. 목포, 목포 그쪽 라인이 되겠죠. 그쪽에서 반대를 하고 있다. 큰 그림은 그런데, 한국은 향후 십 년 동안 남서부 해안에 건설될 사십팔 점 오조 원이래. 와. 십 년 동안 사십팔 점 오조 원이 해상풍력 발전에 돈이 투자가 된대요. 풍력 발전하면 어디야? 두산인프라지. 두산인프라. 와, 두산인프라 웬만해서는 안 망하겠는데요. 정부 거 막 거의 두산인프라가 거의 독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와, 대단하다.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야망이 있다. 근데 이거 이천오십 년까지 해상 풍력을 안 해도 자동적으로 탄소 중립은 서서히 맞춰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이십 년이니까 왜? 이천오십 년 되면 지금 우리 부모님 세대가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시거든. 그때쯤이면 내가 마흔, 마흔다섯이니까 내가 이제 죽을 나이네. 근데 내가 이제 그때쯤이면 나도 이제 죽고 없을 확률이 아주 높죠. 그러면 대한민국의 인구는 급감하는데 해상 풍력이 <laughs> 과연 필요할까? 난 그게 더 의문이야. 에? 명분만 이런 거야. 명분만. 돈을 얼마나 뜯어물라고 전 세계적으로. 우리나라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도쿄, 아, 교토 협약에서부터 출발한 이런 정책안들이 지금 초고령화 사회에서는 안 맞다는 거야. 내가 봤을 때는. 당장 삼 년, 사 년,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오이시디 국가들은 거의 다 대다수가 초고령화에 들어가는데, 과연 그 해상 풍력, 이런 풍력 발전 시스템에 돈을 투자를 한다고 해서 얼마나 우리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까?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왜? 우리 이제 다 죽을 거니까, 얼마 안 남았으니까.
당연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는 도움이 되겠지만 이 엄청난 해상 풍력기를 유지 보수를 하려면 추가적으로 얼마나 돈이 들어갈까요? 나는 이 정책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. 그러니까 단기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이게 괜찮은 건데 장기적으로 뭐 이천오십 년까지 생각해가지고 이런 정책을 글로벌적으로 쓴다는 거는 글로벌적으로 같이 죽자 이건 거예요. 내가 봤을 때는. 여기 보면은 십이 기가와트 이천삼십 년까지 해상풍력, 파리협정. 이 파리협정이 결국에는 이제 그 파리협정 겨-, 전에 이제 교토, 일본 교토 협정이 있었어요. 그게 업그레이드 돼서 파리협정이 된 거예요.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제로, 일 인당 배출, 뭐 이 나와 있죠. 세계 이십이 위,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하여튼 돼 있어. 그리고 핵 원자로를 버리기 전에 한국은 원자로 두 개를 건설한대. 그러니까 원자 시스템을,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를 결국에는 없앨 건데, 그 전에 우선은 이게 대체적인 개념이 돼야 되니까 우선 원자력 발전소 이 기는 더 추가적으로 건설할 거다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상훈 한국에너지공단, 이분이 그 에너지 센터장이시네요. 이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. 약 삼천육백만 가구의 전력을 공급할 거다. 그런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유알을 남겨놓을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거는 문재인 정권의 어떤 그린 뉴딜 정책이지 내년이 되면 이야기가 달라진다고 <laughs> 생각해요. 내년에 대통령이 누가 될 것 같아요, 여러분? 뻔한 거 아니야? <laughs> 하면 이 그린 뉴딜 정책이 그대로 유지될 것 같아요? 내가 생각할 때는 유지 안 돼. 어느 정도는 따라가겠지만 그 자금 딴 데로 꽂혀. 국방 쪽으로. 우리나라 그 에너지, 에너지 부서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나 봐요. 이천십구 년은 석탄이 그래도 많이 썼는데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했을 때 보면은 석탄 비율은 팍 줄고, 그 다음에 핵, 원자력 발전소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, 엘엔지도 상대적으로 이제 많이 줄어드네요. 이때는 이천삼십 년에는 엘엔지도 줄고, 그 다음에 재생, 리사이클링 에너지가 이제 급속도로 확대된다 이거예요. 이 대다수가 풍력이다. 풍력 발전이다. 풍력.
그런 의미입니다. 그리고 뭐 우리나라 이런 사진이 나와 있고, 남서쪽이니까 남서, 남서쪽이 돼 있잖아요. 해상풍력 터빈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목포나 그쪽인 것 같은데 자세한 부분은 검색하시면 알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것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조류의 흐름을 바꾼다니까, 조류의 흐름을. 그래서 하, 대한민국의 어장은 박살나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온난화는 더욱 가, 그 가속화되고, 그런 해양 생태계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논하지를 않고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고, 어, 이게 끝이네. 유알엘 남겨놓을 테니까 이거는 그냥 여러분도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